안녕하십니까. 이슈잇수다 이월 십팔일 순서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달할 이슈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트럼프 일가에 대한 검찰 조사입니다. 이 두 문제가 전혀 별개의 문제인데 바이든이라는 상수를 대입하면 연계되어 있는 것 아실 수 있습니다. 두 문제 모두 결국은 바이든이라는 최악의 대통령이 지금 백악관을 차지하고 있어서 펼쳐진 이슈인데요. 우크라이나 전쟁 지금 난리 났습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침공 예정일로 지목됐던 십육일 오히려 병력과 군사 일부를 철수시킨다는 소식이 들려와서 위기가 사라지나 했는데요. 바이든이 어제 바로 백악관 기자들에게 그랬죠. 그거 다 쇼야. 며칠 만에 분명히 침공 개시할 거야 라고 말입니다. 러시아가 철수하는 정황이 쇼든 아니든 아니라는 사실은 최대 묻혀두고 물밑으로 러시아랑 협상하고 최후까지 모든 노력을 해야지 언론한테 바로 러시아가 쇼하는 거고 금방 쳐들어올 거라고 오히려 혼란과 위기 증폭시키는 게 미국 대통령이라니 정말 일부러 우크라이나 전쟁 부채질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관심사인 트통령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윤아 씨의 참혹한 살인사건으로 다시 한번 떠오른 이슈가 있죠. 바로 좌파 검사들이 살인자만 아니라면 어떤 흉악범이라도 일단 보석을 허가해 재판 전까지 길거리에 풀어놓는다는 겁니다. 그 사이에 이제 얼마 있으면 감방 간다고 생각하는 흉악, 흉악범들이 내일은 없다라는 식으로 날뛰고 발광하는데 그 사이에 죽어나가는 선량한 시민들이 쏟아지고 있는 거죠. 이렇게 자기 본인의 임무 버리는 좌파 검사들, 특히 이윤아 씨 사건 소관하는 뉴욕 맨하튼 지검과 뉴욕주 검찰이 유일하게 목숨 걸고 하는 일이 바로 트통령 먼지 털기입니다. 털어도 털어도 안 나오고 측근이고 주변인이고 다 위협하면서 까봐도 아무것도 안 나오는, 안 나오니까 결국 트통령 일가를 직접 조사한답니다. 참 대단하신 검사님들인데요. 일단 뉴스부터 전하겠습니다. 언론 십칠일자 보도에 따르면 뉴욕 법원이 이날 검찰의 신문을 막아달라는 트럼프 대통령 측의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이로써 트통령과 트통령 자제들이 결국 직접 검찰 조사를 받게 됐는데요. 혐의는 세금을 줄이기 위해 자산 가치를 축소하고 대출을 받을 때는 자산 가치를 부풀렸다는 혐의입니다. 솔직히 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사업가들 비일비재하게 하는 것 아닌가요? 이게 당연하고 옳다는 건 아니지만 절세를 위해서 회계사들이 알아서 해주는 건데요. 뭐 공자님이나 산속 선비님들이 보면 범법 행위라고 난리를 치겠지만 흉악범들에게 그렇게 관용 베푸는 인간들이 저런 걸 갖고 일가를 검찰 조사한다느니 뭐 한다느니 좀 어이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단순 혐의지 증거도 없는 일이고요.
이번에 조사를 받게 되는 트통령 일가는 트럼프 대통령 본인을 비롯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이방카 트럼프인데요. 악랄한 민주당 정치검사인 뉴욕주 레티샤 제임스 검찰총장의 신문을 받게 됐습니다. 솔직히 이 제임스 검찰총장은 민주당 소속으로 대통령을 잡겠다는 목적으로 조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의 정치적 이유가 다분한 제임스 총장의 부당한 소환장을 가처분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했는데요. 법원은 석연찮은 이유로 기각했습니다. 뭐 검찰이나 법원이나 한통속이라는 소리죠. 법원 결정에 앞서 제임스 총장은 트럼프 그룹의 행위는 사기성이 짙다며 대통령 일가 직접 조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통해 대통령 재산, 정확히는 부동산 평가 문제를 누가 주도했는지 판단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뉴욕주 검찰은 이를 위해 이미 트럼프 그룹 소유의 각종 휴양지와 시카고 트럼프 타워의 관련 서류를 입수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이슈를 만들어 대통령 일가를 조사하는 상징적 쇼를 만들려면 대통령 일가 소환이 필수적인데 솔직히 민주당 소속인 자기가 소환장 던졌다고 법원이 꼭 인정해 줄지는 자신은 없었고 그냥 일단 소환장이라는 올가미를 던져봤던 겁니다. 아마 이번에 제임스 총장도 법원이 대통령 측의 가처분 신청이 기각됐다는데 기쁘면서도 당혹해 했을 것 같습니다. 어떤 판사가 가처분 신청 기각했는지 알아보니까 아서 엔고른이라는 이름의 판사였습니다. 이 판사 신상을 보니까 컬럼비아 대학 나오고 뉴욕 법대 나온 엘리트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변호사 생활 시작한 육십 넘은 좌파 판사인데요. 이천십오 년 선거로 뉴욕 일관구 대법원 판사에 취임했습니다. 사람을 좀 뭐 외모로 평가하면 안 되겠지만 참 공격적인 인상이 강합니다. 아무튼 이번 조사는 말씀드린 대로 뉴욕주 소관이고요. 지금 뉴욕 맨하튼 지검은 또 자체적으로 트럼프 그룹의 탈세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트럼프 일가를 신문하면서 이에 나온 정보를 공유하고 또다시 찔러볼 사안을 찾는다는 목적도 이번 조사에 있습니다. 이것들이 아주 목숨 걸고 나선 건데요. 대통령 일가는 이제 삼 주 안에 검찰 신문을 받게 되는데 슬기롭게 이번 위기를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좌파들의 목적은 아주 선명합니다. 대놓고 선명한데요. 어떻게든 대통령에게 법적 구속이든 뭐든 올가미를 씌워서 이천이십사 년 대통령 선거에 못 나오게 한다 이겁니다. 바이든이 정치 잘하고 대통령 시절처럼 미국 최강시대가 계속되면 대통령이 잊혀졌을 텐데 오히려 날이 갈수록 대통령 인기는 늘고 바이든 정치력은 죽을 쑤고 미국력은 완전히 쪼그라들고 있어서 이러는 겁니다. 십일월 선거 민주당이 이길 것 같다, 막상막하다 이런 예상하는 정치 관계자 아무도 없고요. 오히려 역사상 최악의 참패냐 그 정도는 아니고 의회 상하원 다수당 잃는 정도냐 그걸로 왈가왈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한 번에 역전시키는 게 뭘까요?
그렇죠. 바로 전쟁입니다. 역사적으로 미국의 전쟁이 난 건 대부분 민주당 정권 아래였는데요. 임기 중 대사건이나 전쟁이 나면 국민들이 애국심으로 똘똘 뭉치면서 정권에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인기가 바닥이었던 띠띠의 수장 조지 부시가 구일일 사건으로 지지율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거 다 아실 겁니다. 부시에게 구일일이 있었다면 바이든에게 주어진 기회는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러시아가 지금 거의 석 달 동안 병력 국경에 모은 것은 전쟁을 하겠다기보다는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막기 위한 군사적 긴장 조성을 위한 노림수였을 텐데요. 전쟁을 하더라도 지난 이천십사 년도처럼 국지전으로 땅 따먹기 조금 할 정도였는데 이게 세계대전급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천십사 년에 우크라이나 크림반도 침공 사태가 있었다는 거 기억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런 일 있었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우크라이나 사람 아니면 거의 알지도 못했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비슷한 시츄에이션인데 지금은 세계 삼 차 대전 분위기입니다. 물론 러시아의 야욕에도 결정적 문제가 있습니다만 이를 해결하는 방식에서 바이든이 이를 국내 위기를 풀기 위한 정략적, 외교적 도구로 이용하고 있다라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주 사악합니다. 당장 미국에서 오늘 내일 우크라이나 침공이 이루어진다는 소식이 도니까 사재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주유소에 차들 몰리고 대형 유통마트에 사재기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정치 하나도 모르는 제 지인이 어젯밤에 유럽에 전쟁 나서 기름값 엄청 오른대 오늘 밤에 빨리 주유소 가서 기름 채워놔 라고 밤늦게 전화가 왔습니다. 제 친구가 이런 말 할 정도면 진짜 막장인 건데요. 그만큼 미국민들이 우크라이나 사태에 신경이 곤두서 있다는 뜻입니다. 아니, 바보드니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푸틴의 야욕이 바이든의 잔머리로 세계적 위기가 된 건데 정말 잘 풀려야 할 텐데 걱정입니다. 저희가 지난해 십일월 우크라이나 사태를 맨 처음 알려드리면서 이게 삼 차 대전으로 비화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그때 방송하면서도 설마 이렇게는 안 되겠지, 곧 위기가 해결되겠지 했는데 정말 말대로 되는 것 같아 아주 어이가 없습니다. 어제, 그러니까 미국 날짜로 십칠 일 위기가 최고로 점화됐고 오늘인 십팔 일은 외교적 물밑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어제 유엔에서 미국과 러시아가 격돌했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안보리 회의에 참석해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지 않을 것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할 수 있다며 불가침 선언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며칠 안에 우크라이나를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미국 정보당국의 전망을 전하면서 전쟁을 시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방하기 위해서 여기에 왔다고 강조했는데요. 바이든의 속마음은 어떻든 일단 외교적인 해법만이 해결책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그러면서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에게 다음 주 유럽에서 만날 것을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한테 불가침 선언하라. 이건 좀 아닌데요. 세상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불가침 선언하라뇨. 미국이 불가침 선언했던 전례도 없는데 러시아가 이를 받아들일 상황은 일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는 거죠. 한편 린다 토머스 그린필드 주유엔 미국 대사는 이날 안보리 회의 이후 기자회견에서 국경에 십오만 병력을 배치한 나라는 러시아 하나일 뿐이라면서 미국은 외교 테이블에서 긴장 완화를 추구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러시아는 미국의 주장을 적극 반박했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세르게이 베르니신 러시아 외무차관은 미국의 침공설 주장에 대해 근거가 없다, 유감스럽다라고 말했는데요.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 국경 인근에서 훈련을 마친 뒤 철수하고 있다며 우리는 매우 진지한 대화를 할 준비가 돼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속을 알 수 없는 러시아, 그 속이 너무나도 뻔해서 유리 같은 바이든 할아버지, 그리고 패닉에 빠진 미국 국민들, 전쟁 나면 기름값 두 배로 뜁니다. 그거 각오해야 되는데요. 전쟁 나면 바이든에게 정치적으로 결코 이득되지 않을 텐데 옛날 부시 때 상황만 생각하고 위기 키우는 건 우산입니다. 바이든 할배가 빨리 깨어나시길 바랍니다. Sleepy Joe, 그만 자고 Wake up. 오늘 이슈잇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세 가지 모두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광고 시청도 가능하시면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토요일은 파워스테이션에서 개최하는 컨퍼런스가 있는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참여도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고요. 저는 월요일 날 찾아뵙겠습니다. 바이.